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더욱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를 살려주시고 또한 생명으로 숨 쉴 수 있도록 축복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말씀으로 찾아오신 주님 환영합니다. 살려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기 보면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가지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예, 우리가 여기서 지금 우리 사람은 아시다시피 숨을 이렇게 내쉬는 숨과 들이쉬는 숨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숨을 내쉴 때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이 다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오죠. 예, 밖으로 빠져나온 것입니다. 또 들이쉴 때 밖에서 이렇게 산소가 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내쉬어도 속에서 더러운 것이 빠져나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죽습니다. 숨을 내쉴 때는 반드시 더러운 것이 빠져나와야 돼요. 그래서 말이죠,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것처럼 말이, 말이 이게 영적인 호흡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만 영적인 호흡이 아니라, 기도, 기도하는 것만 영적인 호흡이 아니라 여러분이 말하는 거가 다 영적인 호흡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부부간에도 보면은 딱이다. 아내가 나쁜 말을 할 때, 기분 나쁜 말을 할 때, 그거 숨을 내쉬는 거거든. 그게 살겠다고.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앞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쁜 말을 할 때 이놈, 이, 이놈을 쫓아버려야 되겠다든가 이 닥달을 시켜야 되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지금 저기 지금 숨을 내쉬어서 지금 살겠다고 그러는구나. 그래서 내가 그것을 받아줘야지. 알겠어요? 그게 받아줘야지. 숨을, 숨을 내, 여러분들 숨을 내쉬는 사람을 코를 꽉 막아가지고 숨을 못 쉬게 하면 그, 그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부간에, 부부간에 서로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것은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말이죠. 여러분, 여, 여러분의 부부가 누구를 누가 먼저 죽, 죽여요. 이거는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의 자식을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자들 말할 때 남편 잡아먹은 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뭔가 하면 남편을 죽인 것이고, 이렇게 마누라를 죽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숨을 이렇게 상대방이 내쉬어서 나쁜, 이게 나쁜, 기분 나쁜 말을 할 때, 그걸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살라고 그러는구나. 그래서 그걸 그렇게 생각해서 잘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집안에서 그런 일이 많이 생기죠. 그러면 우리가 보통 그러는 거죠. 여보, 당신은 왜 다른 사람한테 좋은 말 하면서 왜 나한테만 싫은 말을 하는 거야? 보통 그러죠. 딴 사람은 숨을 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딴 사람한테 말이죠. 저도 옛날에 그런 말 했어요. 아, 목사님은 말이지 부부간에 다른 사람한테는 다 좋은 말 하면서 왜 나한테는 싫은 말만 해. 예, 그런단 말이야. 근데 목사도 숨 쉬어서 할 거 아니에요. 그런 목사가 교인들한테 하는 것은 솔직히 말해 숨 쉬는 게 아니야. 그건 숨 쉬는 게 아니라 쇼를 하는 거야. 쇼를. 예? 그냥 비즈니스를 하는 거야. 사업을 하는 거야. 그건 숨 쉬는 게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다운 영적인 숨은 여러분의 집안에 와서 쉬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집안에서 쉬는 거예요. 그리고 참다운 영적인 숨은, 숨은 교회에서 쉬는 겁니다. 교인들 중에도 나쁜 말을 할 때 그것을 잘 여러분들이 받아서 말이죠. 아, 저기 숨을 쉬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걸 이렇게 빨아줘야지. 여러분들 사람이 이렇게 숨을 못 쉬면 그 이렇게 이 빨아주는 호흡이 있어요. 그죠? 이게, 이게 질식한 말이죠. 인공호흡을 시키는데 이렇게 가슴을 누르다가 저거는 되면 입으로 이렇게 빨아준단 말이야. 상대방이, 상대방의 그 코를 빨아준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있다 하면서 이렇게 간증한다면 나와가지고 막 좀 거북한 간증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우리가 들어가 그러지 않고 아가리 닥쳐 그러지 않고 가만히 들어주는 것은 그게 뭡니까? 그 사람이 좀 숨 쉬느라 그런 거야. 숨 쉬느라. 그래서 사람들이 간증을 하면 시원하다고 그러죠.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숨을 쉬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숨 쉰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또 우리가 서로서로 숨통을 막지 말고, 알겠어요? 숨통을 꽉 막아서 상대방을 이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말이죠. 그렇게 할 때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아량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아량을 가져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여러분들 말이죠. 여러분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도 숨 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볼 때는 다 냄새나고 추하고요. 정말 말이죠. 그 똑같은 소리 말이죠. 똑같은 소리 맨날. 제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기도 받으러 오는 사람들 한도 온다 하면 벌써, 벌써 오나마나, 보나마나 뻔해. 벌써 말이야. 무슨 소리 할까 뻔해 벌써 말이지. 뻔, 뻔할 뻔짜야. 그래서 워싱턴에 있는 그 어떤 예언받은 집사님 그래. 처음에 예언 기도할 때는 기분 좋더니 이제는 짜증이 난다고 말이야. 왜냐하면 말할 때마다 다 뭐 우리 아들 뭐 아, 우리가 아프고 뭐. 그러니까 그런 말만 자꾸 자꾸 들으니까 말이죠. 마지막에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거야. 여러분들 부부간에도 자식 다 마찬가지야. 그죠? 숨을 내쉬는 건 집안에 와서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린 것 마냥으로 밖에, 당신이 왜 밖에 나와서 다른 여자들한테는 그렇게 가지고 하면서 왜 나한테는 그러는 거야? 어? 당신은 왜 직장에 나와서 다른 여자들, 다른 남자한테는 생글생글 웃으면서 왜 나한테는 인상 쓰는 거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 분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밖에서 나와서 인상 쓰고 밖에 나와서 생글생글 우는 건 그건 숨 쉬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냥 직업적으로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비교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부부간에 이렇게 가까운 사람 화를 내고 하는 것은 그게 정말 숨을 쉬는 거예요. 그렇죠? 내 자식이 내 부모가 나한테 야단친다. 그것도 숨을 쉬는 거란 말이에요. 아버지도 숨을 쉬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네? 자식도 숨을 쉬어야 살 거 아니에요. 자식과 부모와 남편과 아내를 숨을 쉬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은 그 가정은 자꾸자꾸 살아납니다. 아시겠어요? 자꾸자꾸 이렇게 자꾸자꾸 살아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냥 숨통을 맥, 막고 말이죠. 그냥, 예? 그냥 그런 말이에요. 교회도, 교회도 꼭 마찬가지죠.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산성교회가 다른 교회하고 다른 점이 뭐예요? 바로 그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목사가 막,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야단치고 그냥 가만히 있죠. 예? 그게 다른 거예요. 다른 교회 같으면 목사님 나가세요. 예? 우리가 무슨 뭐 다른, 그렇게 할게요. 음, 그래서 내가 늘 그러잖아. 제가 저 강남이나 저쪽 훌륭한 교회 가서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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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수가 되질 못해. 그래도 여기 그래도 있어가지고 그래도 막 숨도 내쉬고 똥냄새도 풍기고 그냥 바락바락 소리도 지르고 해도 시원하니까 그 다음에 아 이거 살았다. 그래가지고 또 정신 차려가지고 또 여러분이 또 그러면 또 그럼 또 나도 참아야지. 그래가지고 서로 자꾸 참다 보니까 서로 다 살았다고 말이야. 할렐루야! 우리 수녀원에 있는 분들 여러분들 말이 명심하세요. 여러분들 모시고 있는 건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숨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이죠. 수녀원에 와서 뭐 산성께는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똥냄새 막 풍기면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이 땅에서 말이에요. 사실 수녀원에는 우리 노인들을 모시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말이죠. 승리관이에요. 여러분을 모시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 이따 하면서 속에서 분통이 확 다 내보내고 그냥 우리 노인들이 그냥 그냥 모시고 말지 말이지. 괜히 말이지. 뭐 이게 해가지고 무슨 소용이 그렇지만 아니야. 더 급한 건 이들이야. 그래서 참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난 여러분들 수녀원에 와 있는 분들 말이죠. 여러분들을 갖다가 교육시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산성교회 구경을 시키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은 새벽기도 뭐고 할 거 없어. 전도사나 집사가 와서 하더라면 여러분들은 목회할 사람이기 때문에 일생 동안 다른 교회 가서 구경할 수가 없어. 일생 동안 잘 되거나 못 되거나 여러분은 여러분 교회에서 그거 놓고 죽을 때까지 목회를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다른 교회 가가지고 집회를 참석한다든가 삼 일 예배를 참석한다든가 한 번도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없어.
여러분들이 만약 부흥 강사로 가면 가서 인도를 해야지 앉아서 구경할 수가 없어. 또 그 다음에 교회로 다른 교회 가면 오지 마세요 목사님, 오지 마세요 그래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이죠, 여기 와서 말이죠, 마음껏 부담 없이 그냥 산성교회 예배를 참석할 수 있어. 그거 자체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산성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큰 사랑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어요? 내가 목회 대선배로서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야. 정말 말이야, 까불대고 들어와서 입으로 저저대고 말이야, 까불대지 말라고 다 내쫓아 버리고 말아. 정말 말이지. 예? 우리가 여러분들 뭐 사람으로서 그런 줄 알아? 정말? 우리는 자존심이 없는 줄 알아? 우리 성도들이 말이지, 여러분들 말, 말속 있는 것 때문에 우리 교회가 얼마나 시험을 드는 줄 알아? 다른 교회는 자기 교회 안에서 시험 드는 것도 그걸 하지 못해서 종하는데, 다른 쓸데없는 사람을 잔뜩 해서 말썽 이런 사람을 그걸 참으면서 말이야 견딘다는 게 새벽 기도도 안 나오고 건방지게 말이야 이것들이 말이죠. 아? 다 꺼져버려 정말. 뭘 잘났다고 해. 그래서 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슨 소리를 들으든지 참아야지, 참아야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를 만들어주신 것은 내 오늘까지 나와 있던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만들어줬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나를 괴롭힌 사람, 나를 괴롭힌 사람은 숨을 내쉰 사람이죠. 숨을 내쉰 사람이에요. 응? 또 나한테 야단 맞은 사람은 오늘 아침부터 내가 야단을 치니까 이렇게 참아준 사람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서로서로 원수가 아니고 우리는 다 한 몸이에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한 몸이에요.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먹으라고 그랬어. 여러분 부부간에 말이죠. 다 부부간에 우리는 서로 살을 먹고 살을 피를 마시려고 만난 거야. 아시겠어요? 명심하시라고. 여러분들 내 살을 말이요. 내 살은 내가 먹을 수 없지. 그죠? 내 살을 내가 먹을 수는 없잖아. 내 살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뜯기고 그 대신 다른 사람의 살을 내가 먹어야 돼. 다른 사람의 피를 내가 마셔야 돼. 그러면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내가 누구의 살을 뜯어먹으면 다 도망가지 있겠어? 그렇지만 여러분들 부부간이라든가 여기 수내원에 들어오는 분들도 살을 뜯기면서도 앉아있잖아. 네? 우리도 뜯기면서도 그냥 견디고 있잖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아니야. 그렇죠?
이것이 여러분과 내가 작은 예수들이란 말이야. 그렇게 많이 뜯기고 그렇게 많이 뜯겼는데도 그냥 또 살아있다는 게 사실 여러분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하지만 예수 때문에 우리가 한 생명으로 서로 피를 마시고 피를 빨고 살을 뜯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여러분과 나를 한 몸 만들어 주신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도 가족도 다 마찬가지야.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 가족 마귀처럼 보이지만 아니야. 내가 뭐 저 어저께 밤에 와서 막 행패 부리고 땡깡 부리는 사람들도 그래도 감사합니다 보내주셔서 하여튼 뜯기고 또 뜯어야 되니까 하여튼 어떻게든지 아, 없는 사람보다는 감사합니다. 하여튼 있어야 되니까요. 그죠? 정 없으면 말이에요. 우리는 말이죠. 예? 정 먹을 게 없으면 하다못해 바퀴벌레나 지렁이라도 우리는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못 살잖아. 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저, 저 뭐야, 부, 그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살아나는 거에, 예? 쥐며느리, 쥐며느리, 쥐며느리라는 벌레 있잖아요. 그거? 예, 그거 주워 먹고 살았다고 하잖아요. 뭐든지 먹어야 살아요. 그러니까 뭐 쥐며느리라든가 바퀴벌레 같이 보여도 말이야. 그래도 있어야 살아. 바퀴벌레도 없으면 못 살아. 그래도 주워 먹어야 돼. 나는 여러분 옆에 사람이 바퀴벌레처럼 보이고 지렁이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감사하길 바랍니다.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까지 살았어요. 나는 말이죠. 나는 말이죠. 하여튼 바퀴벌레도 좋고 쥐며느리도 좋으니까 없는 것보다 훨씬 나아. 그거라도 주워 먹고 그거라도 옆에 들여다봐야지 살았다는 걸 알 수 있지. 네? 여러분들 말이죠. 달란 하나 말이죠. 참 멀리 갔는데 멀리 가서 말이죠. 개미를 하나 만나보세요. 얼마나 반갑겠어요. 예? 달나라 가는데, 예? 거기에 지렁이가 나왔다. 야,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이죠. 정말 우리는 말이죠. 서로서로 그렇게 한, 한 몸 되고 한 피 받아서 우리는 서로 뜯어먹을 수밖에 없는, 뜯어먹으라고. 할렐루야. 갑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분들이 왜 무슨 이유 때문에 나온 데서 뜯깁니까? 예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나에게 만세전부터 우리를 한 뭉텅이로 한 생명으로 묶어가지고 서로 뜯, 뜯으면서 뜯기면서 살라고 우리를 뭉쳐놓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것만 깨달으면, 이 수녀원에 들어오는 분들 그것만 깨달으면 여기 있을 필요 없어. 다 나가. 다 나가서 그렇게만 하란 말이야. 그렇게만 하면 여러분들은 어디 가든지, 딱 어디 가든지 먹을 게 있다. 어디 가든지 토해놓을 수 있다. 알겠어요? 그게 목회야. 알겠어요? 이천수 한데 무슨 뭐 설교, 뭐 설교할 거서 보시오. 이렇게 야단이나 치고 막 소리나 지르는 거밖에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그저 보세요, 우리 교회. 야단쳐도 하나도 안 나가잖아. 하나도 안 가잖아. 제가 주일날 낮에도 어떤 데는 막 야단쳐가지고 어떤 저만 저 아이고 다음 주일날 이거 한 반은 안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말이죠. 주여 용서해 주세요. 제가 너무 그냥 야단을 쳐가지고 이거 안 나오면 큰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올, 올라서 기도할 때 주여 저, 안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비웠는데 주여 용서해 주세요 하고서 설교하려고 한 장에 혼자 아 그래도 왔구나. <laughs> 제가 얼마나 마음이 감사하나요. 그래도 안 나오지 않고 왔네. 아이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해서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숨을 쉬면서 목사 노릇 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이 목사를 만들어준 것은 성도들이 목사를 만들어주는 것이고, 또 성도를 만들어주는 건 목사가 만들어주는 거야. 또 성도들도 막 똥 싸고 그러잖아. 와서 막, 막 부시고 막 발로 차고 막 행패하고 말이지 그러잖아. 그럴 때 그걸 잘 얼마나 받아들이냐 말이에요. 얼마나 받아들이는 사람이 많으냐에 따라서 그것이 이제 자꾸 자꾸 성도들도 그 이제 인공호흡을 시키면 정신 빠, 정신 나면 되면 자기가 살았다는 걸 알고 은혜를, 돈을 내잖아. 갚, 은혜를 갚잖아. 마찬가지로 인공호흡을 시켜주는 거야. 정신 없으니까 인공호흡을 시켜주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난 여러분들, 예, 교회에 들어와서 핸드백 주워가고 또, 또 술 먹고 막 발로 차고 유리창 깨고 여러분들이 그렇다 하더라도요, 견딜 수만 있으면 감사함으로 견디시길 바랍니다. 그걸 말이지 경찰에다가 보고해가지고 말이지 해서 잡아가라고 하지 말고 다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야. 그냥 어떻게 하더라도 경찰에 보고하지 마. 그냥 가능한 한 말이지. 그래서 경찰에 보고해서 우리 마, 우리 남편이 나 때려요. 잡아가세요. 그러면서 그건 숨쉬지 못한다는 뜻이 그건 끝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걸 참고 말이죠. 그걸 말이죠. 저기 살려고 지금 그러는 거야. 그래도 감사한 건 죽지 않고 그래도 숨이, 숨이 좀, 숨이 좀 남아가지고 좀 내뱉느라고 그러는 거야. 여보, 그래 좀, 좀 시원하게 내뱉어. 내가 좀 기다려줄 테니까. 급한 건 당신이 더, 더 급한 것 같아. 그래서 말이죠. 여러분들이 그런 정말 긍휼히, 긍휼히 여기는, 예? 불쌍히 여기는. 따라서 서로 불쌍히 여기자. 알겠어요? 서로 불쌍히. 서로 불쌍히 여기는 걸 통해서 우리는 아까도 말씀 내가 내 살이 뜯기고 피가 빨리는 아픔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뭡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중에 누구도 어떤 사람도 자기 노력이나 자기 지혜 가지고는 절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목사도 가보면요, 아주 똑똑한 사람이 실패, 병신 같더니 목회자네. 왜? 똑똑하다고 해서 부지런하다고 해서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살을 뜯기고 다른 사람의 피를 빨아먹어야지만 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빈대처럼 말이에요. 어? 벼르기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잘 뜯기는 사람이 복이 있고 잘 빨아먹는 사람이 그게 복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 자기가 잘 안 나와서 나는 누구하고도 뭐 상대도 안 하고만 나는 그래서 고고한 자세로 그래봤자 뭐가 하나 붙어. 예. 아무것도 붙질 않아. 그래서 사랑하는 그런 줄 알고요. 오늘도 우리를 한 몸 만들어가지고, 한 몸 만들어가지고, 한 몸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숨을 이렇게 많이 뜯어먹고 많이 빨아먹어서도 그냥 참게 하시고 말이죠. 또 나도 예수의 마음을 따르자. 주여, 나도 예수의 마음을 주셔서 많이 뜯기고 많이 빨려도 그냥, 그냥 이렇게 앉아있도록 축복인 것 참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생 바베큐, 생불고기 노릇 할 수 있도록 무슨 생, 생부초라고 그러더니 우리는 생불고기, 생불고기 앉아서 그냥 빨리면서도 뜯기면서도 그냥 앉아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그게 바로 능력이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 생불고기, 답이다. 생, 생불고기들 돼서, 생불고기들 돼가지고, 예? 많이 그냥 앉아서 그냥 지글지글 앉아있는데 통째로 집어넣고 막 굽고 말이야. 그냥 막 뜯어먹어도 말이지. 그냥 앉아서 말이지. 예수 때문에 말이야. 잘 뜯겨서 말이지. 여러분의 가치가 잘 따지다. 잘 뜯기고 잘 빨리면은 가치가 올라가는 거야. 야, 어떤 집사 되게 맛 좋더라. 와, 이, 이 목사님 맛 참 좋더라. 와, 참 구수하더라. 나 이 목사님 좋아해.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 좋아, 좋아하는 사람 좀 소름 끼쳐. 저기 또 얼마나 뜯어먹고 빨아먹으려고 저러나 말이지. 또 얼마나 많이 뜯어먹어서 지금 얼마나 많이 뜯어먹고 나를 좋다고 그러나 저거 말이지. 괘씸한 거. 그래서 눈을 팍 쓰기 쉽지만, 쉽지만 말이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불고기가 먹는 사람 눈 쑤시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그, 그렇게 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람한테 자꾸 뜯기고 뜯어먹으면 말이야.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점점 점점 그 인공호흡이야. 사람한테 뜯기는. 그 다음에 이제 주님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주고받게 돼요. 네, 그러면 주님을 통해서 주고받게 되면 주님으로 살면, 따라서 주님으로 살면은 아무리 뜯겨도 아프질 않아요. <laughs> 아직 주님으로 사니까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엄마가 아이들이 젖을 많이 빨면 더 기분 좋은 것처럼 말이지. 야, 더 많이 빨아라. 야, 빨, 많이 뜯겨라. 더 많이 빨아라. 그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말이죠. 그렇게 돼서 난 정말 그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많이 뜯어먹는 사람 되지 말고 많이 뜯기는 사람 되십시오. 그런 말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말이죠. 반드시 너는 많이 뜯겼으니까, 그러니까 너는 많이 뜯겼으니까 내 살로 내 피로 너를 채워주리라. 예? 그래서 피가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야, 여러분들 체질 개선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체질 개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말이에요. 예수로 체질 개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살, 이 몸 그냥 가지면 썩는 건데 뜯기 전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알겠어요? 그렇잖아요? 다른 짐승들은 개는 개 보신탕하고 다른 것은 다 닭곰탕하지만 여러분과 내 몸은 이게 뭘 쓸데없단 말이에요. 이거 죽은 말이죠. 아무 쓸데가 없어. 그러니까 살았을 때 그냥 많이 뜯길 수 있으면 그게 제일 가치를 만드는 거야. 죽을 때 괜히 관 들고 나가기 무겁고 말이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또 그렇지 않으면 중환자실에 들어가기 전에 다 바짝 다 말라서 다 없어지잖아. 그러면 뜯을 것도 없어. 그러니까 살 많이 쪘을 때 <laughs> 젊었을 때 피둥피둥할 때 하여튼 많이 뜯기세요. 할렐루야. 다 뜯겼다고 해서 남 주는 거 아니야. 다 주님께서 더 귀한 살과 피로서 갚아주는 거지. 할렐루야. 다 늙은다고 해도 나 뜯어라. 그, 그 늙은 사람이 뭘 뜯을 것도 뭐가 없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 말이죠. 많이 뜯겨서 정말 말이죠. 예, 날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바베큐 생불고기 돼가지고 날마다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우리는 누구도 누구도 우리는 혼자서는 절대로 구원을 없어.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욕을 먹는 게 훨씬 낫고 비난을 받는 것이 훨씬 복됩니다. 예, 가만히 있으면 고독하고도 답니다. 고독보다는 욕을 먹는 게지 훨씬 심심하지 않아. 왜냐면 말이지. 여러분들 혼자 마누라도 자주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보다 아들이나 누가 와서 왕왕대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도. 예? 또 말이요. 예? 혼자 떨어가지고 이혼해가지고 그냥 큰 집 하나 가지고 그 속에서 혼자 가만히 천장만 쳐다보이는 것보다도 옆에서 막 인연 개년 하면서 말이요. 옆에서 그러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게. 그게 그립습니다. 그게 부럽습니다. 그래서 그걸 미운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말이에요. 그게 훨씬 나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줄 아시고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 말이죠. 감사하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 새벽기도 좀 테이프 갖다 좀 듣고 말이지. 회개하고 좀 많이 뜯기라고 말이죠. 그러라고 좀. 예? 그래서 말이죠. 그래서 또 조금 전 딴 사람 자꾸 들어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말이죠. 어디 가든지 정말 우리 산성교회 이 목사를 보고 여러분들도 다 주님 닮아서 정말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